집밥소라는 광저우의 현지 맛집답게 이곳엔 평소에는 쉽게 접할 수 없었던 다양한 식재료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야말로 바다와 육지, 하늘을 어우르는 육해공의 식재료들이 주방 한켠에 한데 모여 있었습니다. 하늘에 나는 건 비행기 빼고 네 발 달린 건 책상 빼고 다 먹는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다양한 식재료를 사용하는 광저우. 다소 낯선 재료부터 친숙한 해산물까지 정말 없는 것 빼곤 다 있는 것 같죠? 총 70여 가지에 달하는 식재료 중에서 취향에 따라 토핑을 고르면 즉시 조리에 들어가는데요. 돼지뼈와 닭으로 맛을 낸 기본 육수에 선택한 재료를 함께 넣어 끓여주고 쌀국수와 함께 담아주면 완성입니다.
근데 와.
뭐. 야, 이거는 소인 거죠?
아, 소 내장 이제.
네, 소 신장?
와, 好了好了, 와.
와우.
아, 해가지고 쪘구나, 살만. 이거 저거, 알.
와우.
게, 알.
와, 랍스터 큰 거 나왔어요.
와, 새우 엄청 크네요.
这个一碗多少？ 와우.
우와, 이건 랍스타. 야, 이거 랍스타가 통째로 올라가네. 이게 대박이네, 이거 봐.
맞아요. 와.
이와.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야, 씨, 이거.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이거 사이즈를 사람들이 알려면 이렇게 들어서 사이즈를 몰라.
한번.
얼굴. 내 얼굴하고 비슷하게 이만해.
와우.
딱새우가 이렇게 큰 게 있어?
딱새우랑 또 다른 거 아닐까요? 너무 크다.
봐봐봐.
와.
이거 맞잖아. 뭐야, 안에.
굴도 있어요, 굴도.
우와, 쭈꾸미 한 마리 들어가 있고.
쭈꾸미, 굴.
굴 봐. 굴 엄청 커.
와우.
다 크다, 다. 와. 그냥 확실히 그 인터넷에 이슈되는 거는 일단 비주얼이 좀 중요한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되게 나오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이거 뭐야? 이러면서.
맞아요.
아, 국물 맛이 확실히 다 틀려.
아, 다 달라요?
이게 맛있는 것 같다. 와.
이거 랍스타 있는 게.
진짜 다 다르네.
국물. 내가 볼 때는 같은 국물이었는데 이게 이 재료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바뀌는 것 같아.
아, 재료에서 맛이 풀리니까.
아, 이게 맛있는 것 같다. 와.